이천이십육 년 일월 오늘이 육 일입니다. 화요일이고요. 네, 어제까지 해서 이제 골조 건물 옥상층 바닥, 저희 건물이 음, 지하 일 층에 사 층 건물인데, 예, 노인복지센터, 화성시에서 짓는 노인복지센터인데, 예, 지하 일 층에 삼 층짜리 조그만 겁니다. 어제 이제 마지막 옥상층, 예, 옥상층 바닥 배관을 다 끝냈고요. 오늘 콘크리트 타설을 하죠. 네, 물론 옥상층 위에도 그 계단실이나 뭐 그런 엘리베이터실이나 뭐 그런 거, 예, 그 좀 남아 있긴 한데, 그래도 이제 옥상층 바닥을 치니까, 네, 골조 건물이 다 끝났다는 뜻입니다. 이제 내부 공사 작업에 이제 한참 해야겠죠. 예, 이제 신정 연휴, 연말, 성탄절, 네, 다 마치고 이제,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화성에 와서 이제 토요일까지, 예, 작업을 합니다. 아, 네, 그 화를 다스린다라는 얘기를 했죠. 그리고 상위 삼 퍼센트가 하는 행동, 그거에 뭐 운전하면서 욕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도 했었는데, 네, 그 욕하지 않는다라는 그 말, 그리고 그걸 이-, 의식하면서 내가 욕을 하는구나라는 걸 느끼고, 그러다 보니까 모든 그 살, 세, 삶에서, 모든 삶에서 내가, 제가 욕을 참 많이 한다는 걸 알았어요. 예, 꼭 운전이 아니더라도 의식하게 되는 거 있죠. 예, 그래서 예, 할 때마다, 욕할 때마다, 아이고, 내가 방금 왜 욕을 했지? 아, 진짜 상위 삼 퍼센트는 힘든가 봅니다. 예, 욕을 하지 말아야죠. 그리고 짜증이나 화를 다스리고, 그리고 어제 얘기했듯이 어떤 일이 화가 나면 그 화를 상대방과의, 사람과의 관계에서 반전을 시킬 수 있는 게 뭔가라는 지혜를 구하겠습니다.
예. 아, 오늘 콘크리트 타설을 하니까 지하에 내려가서 다른 작업을 할 거고요. 아, 네. 그, 음, 무엇일까요? 오늘은 어제부터 자, 전기 자격증 이제 막 여기저기 유튜브에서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. 아유, 깜깜해라. 네, 유튜브에서 이제 막 찾아보고 있거든요. 음, 이제 시작을 하기 위해서 어제부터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어제 또 게을러져 가지고, 아, 또 의지가 약해서 정말 의지가 약합니다. 어제 저녁에 막걸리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. 딱 한 잔만 하고 시작할까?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안 돼, 안 돼. 막 이러다가, 네, 그거는 자제를 했습니다. 예, 자제를 했습니다. 아, 참 그 자제하기가 참 힘듭니다. 그런데, 예, 자제를 하고 그랬습니다. 오늘 하루도, 예, 지혜를 구하고, 네, 오늘 하루 그 어떤 일을 내가 하고자 하면 그 시작해가지고 이제 시작하는 그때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고, 네, 그걸 하기 위해서 생각하고 계획을 세우고 또 마음가짐을 닦고, 즉 태도의 문제라고 합니다. 태도. 그 일을 대하는 태도. 아, 네. 그 일을 대하는 태도의 문제. 그 태도의 문제를, 태도를 어떻게 갖느냐라는 뜻이겠죠. 아, 예. 이천이십육 년 그 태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요. 이천이십육 년 오늘 일월 육일 오늘도 화이팅 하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현장의 전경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화이팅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